당당당당당당당당 봐요. 이게 돈이야. 사람이 전생에 죄가 있어요. 전생죄. 전생죄가 많죠. 우리가 옛날에는 전생죄를 뭐라 그랬냐면은 너 전생에 죄가 천만선이냐 만만섬이냐 아니면 아흔아홉 섬이냐 일만섬이냐 이렇게 해서 쌀량으로 예, 측정을 했어요. 근데 지금은 뭐 전생에 그 죄를 뭘로 측정하는지는 내가 저승길 안 가봤으니까 모르겠어. 그런데 전생에 있는 죄를 가장 많이 풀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촛불 시주예요. 촛불. 어떤 사람들은 또 자기 친구들도 가서 잘 되라고 촛불 켜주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식들 잘 되라고 촛불 키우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또 나를 위해서도 촛불 켜기도 하고 그러는데, 또 이런 사람도 있어. 의류시주. 옷을 많이 기부해가지고 의류시주에서 전생죄를 갚는 사람이 있고, 또 쌀시주. 여기저기 배부르게 먹으라고 쌀을 갖다가 저기 소년소녀 가장 돕기 또 기부하고, 뭐 한부모 가정 이런 데도 기부하고 이러면서 쌀시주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등시주를 하라고 이 언니가 조금 말하고 싶어. 왜냐면 인등이라는 건 뭐냐면은 끓인 자야. 그 다음에 오를 등자야. 그러니까 그 인등을 키는다는 시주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사람의 명도 생각해주고, 또 사람이 이런 게 있잖아. 내 기운이 부족해. 많이 부족해. 그 다음에 내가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쪼그락 망탱이가 이렇게 돼가지고 죽을 것 같고 그래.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사람이 지치기도 하고 그냥 그럴 때 빛이 있어야 되잖아. 빛. 빛이 있어야 되는데 촛불이라는 거는 꺼질까 무서우니까는 어떻게 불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킬 수가 없어. 그런데 인등이라는 거는 전기 가지고 꾸준하게 키지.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등잔에다가 기름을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실을 하나 탁 해가지고 켰지만, 요새 뭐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전기만 딱 꽂으면은 나올 수 있는 게 인등이니까. 자, 그러면 누구가 좀 인등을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켰으면 좋겠나? 쌍수이신 분들, 특히 이십이 살 되시는 분들 인등을 좀 켜면 좋겠어. 이천사 년들 이제 삼재도 나가고 새로운 기운이 흘러가야지 되니까 그런 기운에 있을 때 어떻게? 엄마들이 좀 스물 이천사 년생들을 위해서 인등을 좀 켜주고, 또 계유생, 우리 계유생들이 삼삼한 나이기는 한데 이천이십오 년이 또 그냥 좋지를 못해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왜 안 좋은 해운년에 쌍수일 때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켜! 그리고 안 되면은 너네 구십삼 년생들 돈 좀 벌어놨으면은 자기 등등 자기가 켜. 그 다음에 좀 이제 팔십이 년생, 자, 나빠서 키라는 게 아니야. 마흔네 살이라는 쌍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좋을 때 어떻게 더 좋으라고 좀 한 번씩 켜주고 이러면은 얼마나 좋아. 이거 봐. 아주 좋잖아. 애기들이 이렇게 좋다고 하잖아. 또 칠십일 년생들, 신해생 여러분들 이거 봐. 올해가 좋지 못하고 상문이 많이 들고 해가 부딪히는 해운년이 들어오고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자꾸 죽어나가고 다치고 병원 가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보은을 좀 인등을 켜가지고 조금 보충을 하라 이 말이지. 또 그 다음에 육십육 살에 있는, 예, 여기도 나빠서 키라는 게 아니야. 좋지만 조상이 도와주는 길에 더 좋아지고, 또 육십육 살이 뭐냐면은 예, 육십 대 중에서 가장 중반부에 들어가는 그런 시간이니까 내가 한 십 년을 또 내다보고 나 건강과 나의 어떤 안위와 나의 어떤 이런 거를 빌어주라는 거지. 그래서 인등을 키면 좋겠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애기 동자가 이렇게 이렇게 다 줬잖아. 특별히 안 좋았다라고 하는 띠들이 어떤 띠야? 아까 서른세 살 칠십일 년생 인등을 켜. 켜가지고 내 전생빚도 갚고 내 부족한 기운도 채우고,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라 그랬어? 내가 앞으로 더 잘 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조금 충전이 돼야 되잖아. 그래서 우리 배터리로 없으면 어떻게 충전 쫙 꽂아가지고 다시 하듯이 이천이십오 년이 인등시주를 하면서 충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인등을 켜야 될 사람들, 우리 밴드에 들어오고 또 우리 글문 언니가 하는 실방에 오면은 당연하게 알 수 있는 거지만, 또 우리 실방 식구만 우리가 식구가 아니니까 내가 또 오늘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인등을 키고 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. 숭구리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딱 봐요. 이게 돈이야. 예, 애기들이 선왕의 문 열어가지고 돈 벌어준다 그러니까 인등 키고 나시면은 웃을 일이 생길 거니까 걱정 마라 이거예요. 가난한 시대는 가라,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. 인생 코치 글문언니.